안녕하세요.
사랑이 사랑했지만 내가 부족했었나 봐.
AUTOsound21입니다. 저희는 벤츠 CL500 2008년식 차량에 AUX 개조를 한 후
혹시 우연이라도 한순간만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.
어드밴스 블루투스를 장착한 후
하루하루가 불안해져 네 모든 게 갈수록 희미해져.
그리고 문도르프 헤드캡도 순정 커맨더 D로 장착하였습니다.
사진 속에 너는 왜 해맑게 웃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별을 모른 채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넌 나 때문에 힘들었니?
어드밴스 블루투스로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.
야, 권리란 건 뭔가, 사회의 강권의 원리 뭔가, 수없는 투정과 끝없는 모험과 질투같이 알 수 없는 영광은 이젠 어떤 용감함도 날 팔아도 소용없다고. 다시 그 자리 날 가둬.
2008년식 CL500 벤츠 CL500 차량에 AUX 개조 후 어드밴스 블루투스와 문도르프 헤드캡을 순정 커맨더 D로 장착한 후 어드밴스로 블루투스 음악 듣기 동영상이었습니다.
머니의 파워가 저 보이는 아름다워. 없어도 물밖에 없는 그 사막에 남으려면 더욱더 물을 마셔야 해. 그래, 나 또한 쓰레기를 쓰레기에 볼을 붙여. 그리고는 다시 돌아와 널 찾아봐 where I put you.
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쩔 수 없이.